오늘의 사연. 쪽지. 집에 도착한 그는 현관에 붙은 노란색 포스트잇을 발견했다.
잠깐 들렸는데 집에 아무도 없더라고.
쪽지 내용은 이와 같았다.
또 올게.
그는 잠시 고민에 빠졌다. 올만한 사람이 없는데 이웃이랑 가까이 지내는 것도 아니고 이 동네 밖으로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었다. 뭐 적어도 그가 생각하기에는 말이다. 그는 현관문에 열쇠를 넣어 돌린 다음 자물쇠를 풀고 열쇠를 주머니에 넣었다. 현관문에 붙은 포스트잇도 잊지 않고 떼는 순간 그는 자신도 모르게 몸이 굳고 말았다. 오크나무로 만들어진 현관문에 붙어있던 포스트잇 아래로 드러난 것은 총알 크기나 될 법한 작고 검은 구멍이었다.